자, 정화조 폐쇄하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당초에는 이게 합류관이죠. 우수관과 하수관이 같이, 우수와 하수가 같이 흐르는 관이에요. 그래서 화장실은 정화조를 거쳐서 오수받이 지나서 합류관에 꽂히고, 싱크대나 샤워실은 바로 오수받이에 들어가서 합류관에 꽂히고, 그 다음에 우수, 옥상 홈통이라든가 이런 거요. 그 다음에 이 바닥에 빗물은 빗물받이에 모여서 합류관에 꽂힙니다. 그래서 이게 합류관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단점이 이 빗물받이 이쪽에 도로에 빗물받이도 연결이 되다 보니까 여기서 냄새가 많이 올라오죠. 그리고 가장 문제점은 바로 이건데요. 평상시에는 뭐 하수만 흐르면 이게 하수처리장으로 잘 들어가요. 그러다가 비가 오면 이 관이 뭐 이렇게 똑바로 돼 있겠습니까? 요 약간 살짝 파져 있는 경우도 있고, 뭐 구배가 살짝 안 맞는 경우도 있고, 그럴 때는 거기에 이제 오염된 그 하수가 많이 찌꺼기 같은 것도 많이 쌓이죠. 비가 오면 그거 그냥 쓸려서 그 개천으로 들어가요. 비가 많이 오면은 이제 막 떠내려가는데, 비가 살짝 온 다음에 여기 하천 가보면 진짜 똥덩어리가 둥둥 떠 있어요. 그래서 그게 가장 문제예요. 그래서 아예 이제는 여기다가 하수 전용관을 하나 더 묻는 거죠. 그래서 이 하수를 여기다가 연결을 합니다. 하나를 더 묻어요. 이게 상당히 비용도 많이 들고 이게 점차적으로 지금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분류관에 하수 오수가 분류관에 꽂혀 있을 경우에는 이 정화조를 사용 안 하고 바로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에서 이제 이 분류관을 공사를 하면 이 하수관을 찾아서 연결까지는 해줘요. 당연히 연결을 해야죠. 하수관만 깔면 뭐예요? 연결을 최대한 많이 해서 합류관 쪽으로 하수가 안 흐르고 분류관 쪽으로 하수가 흐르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정화조를 안 써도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 정화조 소유자가 직접 폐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도로 같은 데 가보면 이 구멍이 뻥뻥 뚫린 게 있어요. 요게 우수예요. 우수 또는 합류죠. 우수관, 합류관 맨홀. 그리고 구멍이 아예 없는 게 있어요. 이게 분류관이에요. 하수 전용관. 그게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맨홀은 우수 전용이겠죠. 근데 구시가지 같은 경우에는 그 하수와 오수가 같이 흐르는 합류관이겠죠. 그래서 합류관인 경우에 여기다 코를 갖다 대면 하수도 냄새가 많이 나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분류관 공사를 했다고 하수 박스의 끝에 이 하수 처리장으로 가는 관을 폐쇄하진 않아요. 왜냐면 진짜 100% 다 이쪽으로 이 박스로 들어오는 하수 100%를 다 분류관으로 연결했을까요? 그럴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것도 계속 사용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분류관을 깔았어요. 그래서 저희 현장에 보니까 요게 그 오수예요. 구멍이 없는 거 보니까 오수죠. 그리고 이 도로변 쪽에 이제 박스에 분류관을 깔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폐쇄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안쪽에 분류관 공사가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고 싶어서 그 업체에 부탁을 해가지고 카메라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기존에 이게 박스인 거예요. 우수 박스. 우수 박스에 하수가 같이 흘렀겠죠. 근데 요 옆에 측면에 박스를 하나 더 설치를 해서 아래로 이 관을 하나 꽂은 거예요. 요것도 콘크리트고 요것도 콘크리트인데 요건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일단 이 박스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 이제 관을 하나 묻는 거예요. 요 가 쪽에다가. 근데 이 관만 하나 묻으면은 좀 이게 손상이 될 수도 있잖아요. 빗물도 많이 흐르고 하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콘크리트 관으로 이제 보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맨홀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카메라를 넣고 이제 한번 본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그 관이 이렇게 꽂혀 있었는데 분류관을 깔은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꽂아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꽂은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도 이제 콘크리트 보호관을 한 거죠. 그리고 요 안에 들어가 보면 여기에도 맨홀이 있어요. 요 안쪽에. 그게 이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현장은 이미 그 정화조 거친 물이 이미 분류관에 꽂혀 있는 거죠. 그래서 폐쇄를 할 수 있는 거죠. 그 폐쇄는 이제 건물주가 해야죠. 그래서 폐쇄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정화조가 이제 여기 묻기 전입니다. 이게 만약에 묻혀 있다면 관이 이제 여기 이렇게 연결돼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그 박살 내 버려요. 박살 내 버리고 여기다 관을 이렇게 안에서 깔은 다음에 여기다 흙을 메꿔 가지고 이제 공구리 치고 그 아스콘 씌우는 거죠. 이것도 꽤 비싸더라고요. 여기가 흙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원래 콘크리트 박스로 덮여 있고 위에도 버린 콘크리트 치고 아스팔트도 깔려 있었어요. 그래서 아스팔트 깨고 뭐 그 아스콘 다시 씌우고 이런 공사를 했었는데, 근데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아파트 정화조를 한번 볼게요. 아파트는 이제 세대수가 크기 때문에 이게 거의 지하 밑에 구조물을 설치해요. 그래서 각 동에서 이제 완만하게 이렇게 들어오죠. 들어오면 이제 요 첫 번째 단 여기 이제 침전되는 똥 덩어리가 침전되는 칸인데, 이게 거의 제가 한번 들어가 봤는데 뭐 폭포수처럼 떨어져요. 왜냐면 이게 한 뭐 1000세대 이상 이렇게 되면은 물을 계속 쓸 거 아니에요. 화장실 물. 그래서 폭포수처럼 떨어지고, 여기에는 뭐 폭기조 같은 것도 있어요. 왜냐면 이 산소와 반응해 가지고 이제 미생물들이 이거를 정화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침전도 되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게 낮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그 배수 펌프가 있어요. 오수 펌프죠. 오수 펌프가 퍼서 이제 버리는 방식이에요. 자연 유화가 아니라 강제 펌프 방식인 거죠. 그래서 보기에는 뭐 이런 정화조가 이런 정화조가 아니에요. 여기 들어가 보면 이런 기계실이 있어요. 펌프도 있고 뭐 가보면 꼭 이런 그 쓰레기들이 많죠. 이게 뭐예요? 이게 그 걸른 거, 생리대라든가 뭐 물티슈 이런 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화장실 이런 거 버리면 안 돼. 이게 펌프도 망가지고 펌프가 안 되면 이거 난리 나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여기 빠지면 사람 죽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게 합류관이었는데 이거 이제 새로 관을 여기다 묻었다고 해봐요. 묻었어요. 시에서. 그러면은 이거를 이쪽으로 연결은 뭐 이런 식으로 연결해 줬겠죠. 이게 그 분류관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없애고 이제 이걸 직결을 연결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약간 구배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구배가 있어서 여기에 연결이 가능하냐 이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게 깊이를 한번 알아봐야죠. 이 깊이도 상당히 깊죠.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됐다 그러면은 거의 한 여기서 한 허리 높이 정도는 되지 않겠어요? 들어오는 게 이 바닥에서. 그러면은 이 천장에서, 이 천장이 이제 바깥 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한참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게 구배가 흐를 거느냐 이거죠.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그리고 여기를 이게 지금 폭포수처럼 떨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이걸 가로질러서 여기다 이렇게 해서 뭐 이쪽으로 벽을 뚫어 가지고 또 저 땅을 파서 이제 분류관에 연결한다는 게 이 공사가 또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러면 아, 이게 오수관에 연결돼 있으니까 그럼 정화조 청소 안 해도 되는 거 아니냐. 근데 법에서는 정화조가 있으면 무조건 정화조 청소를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정화조 청소를 안 하게 되면 여기 똥이 엄청 쌓여가지고 잘못하면 여기 넘치잖아요. 막혀서 막 넘어가질 않고 펌프가 망가졌다. 펌프 망가지면 어떻게 돼요? 난리 나는 거예요. 이거 여기 마지막에 펌프 망가지면 여기 똥물 꽉 차면은 여기 펌프에 분전반 같은 거 있을 거니까 물에 닿으면 어떻게 돼요? 그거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이 정화조실이 이게, 정화조 있는 아파트 이거 빨리 탈출해야 돼요. 이거 들어가서 이런 거 청소도 해야 되고 이게 쉽지 않습니다. 만만치 않아요. 자, 오늘은 이제 정화조 폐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